10만 원 이상 됐다.
어.
그러면 5대5 하는 거야.
오.
10만 원 이상 하면 5대5.
촬영 전에 좀 얘기 들어주시고 그래서 진짜 기분이 한결 나아졌어요.
스타킹과 놀아보는 TV. 우리는 채널 S.
채널 S.
잠깐 S양하고 사는 얘기를 하다가 지금 조금 기분 좋은 소식을 하나 먼저 드리고, 촬영 오늘 날짜 10월 13일 오늘 기준으로 채널 S 구독자가 11,000명이 넘었습니다.
음. 어쨌든 10,000명을 넘었어요, 저희가.
10,000명이 넘었어요. 그 스타킹을 제가 스타킹 디자이너니까 스타킹을 리뷰를 좀 해보자.
네.
우리나라의 패션 스타킹 산업을 좀 부흥시켜보자.
음.
이런 거창한 꿈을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우리 S님들께서 정말 관심을 뜻하지 않게 너무 많이 가져주셔가지고 비교적 짧은 기간 안에 만 명이 넘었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전체 총 조회수가 131만 7천 회 정도 돼요.
아.
이러니까 이제 제가 좀 힘을 더 내서, 저도 명색이 스타킹 디자이너니까 지금 현재 우리나라 뭐 코로나 때문에도 그렇고 경제도 지금 너무 침체기잖아요.
네. 음. 네.
이런 스타킹 분야라도 이렇게 좀 흥이 나게끔.
음.
네, 감사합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S님들 따봉 왔다 왔다. 네.
관심 많이 주셔서 감사해요. 앞으로도 쭉 저희 계속 예쁜 스타킹들 아니면 특이한 스타킹들 아니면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뵐 거니까 계속 구독 많이 해주시고 많이 알려주시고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네. 요 즈음에 좋은 꿈을 꿨어요, 또 제가. 그래가지고 아, 요거 그냥 넘어가면 안 되겠다. S양 3장, S군 3장 해가지고 긁는 복권을 이렇게 3개 3개씩 샀어요.
네. 네.
복권은 1인당 10만 원까지만 살 수가 있는 거고, 여기에 너무 과도하게 집착하지 마세요. 그럼 사행성이 되니까.
네. 네.
복권을 구매한 기금은 또 소외계층을 위한 복지 사업에 또 들어가니까 또, 예.
아, 네. 아, 여기 적혀 있네요.
3, 3, 3, 3, 3.
<laughs> 1,000원.
1,000원. 1,000원 됐네. 어쨌든. 네.
1,000원짜리? 어? 나 1,000원짜리 됐다! 1,000원짜리 됐다! 좋은 꿈을 꾸면 어쨌든 간 1,000원은 되네요. 껌 한 통은 사 먹을 수 있을, 네, 그런.
네.
자, 우리 당첨은 됐습니다. 1,000원.
네.
좋은 기운을 갖자. 또 저희가 구독자가 10,000명이 넘었기 때문에, 네, 겸사겸사 이렇게 재미로 그냥 하시는 걸로.
네. 겸사겸사 저희가 재미로 해봤는데.
10만 명까지 되면은 저희가 정말 좀 패션 스타킹, 우리나라 패션 스타킹 산업에 일조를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네.
많은 응원과 힘찬 박수.
네.
제가 같은 얘기를 또 드리지만,
네. 좋아요, 구독 제일 중요한 거 아시죠?
아유, 멘트 다 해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